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쟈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아마 피씨 버전 콜 오브 듀티를 해보셨던 분들은 많이 익숙하실 만한 모드입니다. 바로 본부 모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본부를 점령하고 적의 공격을 방어하세요 라고 써있는 굉장히 이름만 들어도 재밌어 보이는 모드죠. 굉장히 주요 거점 모드랑 비슷한데 주요 거점을 먹은 팀은 부활이 안 되는 그런 모드입니다. 인게임에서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바로 가보도록 하죠. Let's go! 자, 첫 번째 판부터 신맵이네요. 자, 일단 본부가 나타날 때까지는 그냥 막 싸우면 될 거거든요. 본부가 활성화 중이다. 준비하라. 이런 멘트가 원래는 피씨 버전에서 나오죠. 자, 본부가 열렸습니다. 자, 이제 먼저 본부를 점령하는 팀이 점수를 얻는 건데 상대편이 얻고 있군요. 큰일났구만. 자, 이제 본부를 뚫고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아! 어, 본부 뺏고 있거든요. 본부 뺏으면 파괴되는 거예요. 요렇게 본부가 파괴되면 점수가 끊깁니다. 가서 다음 본부를 기다려야 되는데요. 아, 본부 위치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저쪽으로 가서 저기를 이제 우리가 먹어야 돼. 이게 이 모드가 좀 호불호가 좀 심해요. 주요 거점 모드처럼 어쨌든 간에 뛰어가야 되는 모드다 보니까 호불호가 좀 있습니다. 자, 본부 열렸고요. 오케이. 자, 본부 먹고 있습니다. 어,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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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아! 그렇지. 본부 먹으러 간다. 그렇지. 본부 먹는다. 좋았어. 이제 좀 먹겠구만. 자, 이렇게 본부를 먹는 순간부터 다시 점수가 올라가는 거고 저희는 다시 태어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런데 적팀은 저렇게 부활해서 계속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이 점수, 이 시간이 끝날 때까지 계속 본부에서 지켜야 돼요. 자, 스킬 다 쓰면서 버팁니다. 무조건 버텨야 돼요. 버텨, 버텨, 버텨. 그렇지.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 내가 왜 맞아? 아, 죽었다. 오케이, 본부가 이제 오프라인 됐군요. 어쨌든 점수 오십 점 먹었습니다. 좋아요. 지금까지 저는 많은 에프피에스 게임을 해봤지만 이런 모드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자, 이제 리스폰 금지고요. 자리 잘 잡아야 돼, 자리. 이런 거 잡아주고. 그렇지. 보이지롱. <laughs> 내 총은 뚫는다. 자, 이제 몰려오기 전에, 아, 저거 뿌렸어요. 아, 이거 진짜. 아우, 테레미 나. <laughs> 어, 끝났네. 아, 백 점이구나. 요거 피씨 버전에서는 일반 게임에 들어가 있거든요. 이거 공식 게임이 된 모드입니다. 주요 거점만큼 진짜 재밌고 잘 만든 모드이기 때문에 괜찮다 생각해요. 자, 이번 판 재밌었지만 다른 맵 한 판만 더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고철 처리장이네요. 이 모드는 경기관총 참 좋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그렇지. 들어오면 죽는 거지. 내가 본부 그 자체다. 그렇지. 안녕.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본부에서 킬하면은 점수 더블이에요. 여기다 이제 방패 포탑을 딱 깔아주면 끝났지. 하이. <laughs> 이거거든요, 여러분. 이게 만약 공식 모드로 넘어온다면 이거 꼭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여러분. 아, 못 들어와. <laughs> 방패 포탑이 최고지. 들어와 보셔. 그렇지. Hello. 그렇지. Hello. <laughs> 일로 오는구만. 경고 때문에 다 보여. 야, 이게 모바일에는 경고가 있는 게 참 좋아요. 피씨 버전에는 이게 없거든. 왜 안 돌아가 이거? 어, 잠깐만. 야, 잠깐만. 머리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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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이거. 고장났어. 버려. 아이씨. 아이, 가끔씩 포탑이 이게 고장이 나더라고 이게. 얘들아, 뒤만 봐줘. 어, 뭐야, 벌써 끝났네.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완전 하드 캐리, 쌉 캐리 가능한 모드가 바로 본부 모드입니다. 방패 포탑을 좀 많이 사용했는데요. 이게 피씨 버전에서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모던워페어 피씨 버전의 본부 모드는 어떤 모습인지 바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콜오브듀티 모던워페어 리부트로 넘어왔습니다. 자, 일단 필터에서 다 꺼주고 여기 본부 모드만 남겨놓고 가봅시다. 자, 게임 중인 곳에 또 들어왔네요. 자, 여기서 한번 본부 모드 플레이 해보도록 할 건데요. <laughs> 자, 지금 거점은 저기입니다. 저기로 가야 돼요. 아, 이걸 못 맞추네. 어, 본부 뺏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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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긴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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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뺏기지 마. 그렇지. 나이스 수비. 그렇지. 그렇지. 자, 이제 본부 여기서 막아야 되는데, 아우. 이게 본부 모드가 진짜 주요 거점처럼 이렇게 줄줄이 들어옵니다. 줄줄이 소시지죠, 그냥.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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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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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그렇지. 자, 점수 비슷합니다. 점수 아직 많이 안 밀렸어요. 이거 이렇게 조금 기구만.
마셨대 이 자식아!
이 자식아. 호호. Hi. 이거 깜짝이야. 자, 뒤에다가 하나 던져놓고. 미안해, 잠깐만 기다려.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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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살았다. <laughs> 좋아. 자, 여기서 이제 요거 딱 대기해놓고. 그렇지. 와, 이거 지네. 아, 이겼다. 와, 나이스. 제가 이거 근데 중간에 들어온 건데도 불구하고 지금 게임 굉장히 길었거든요. 자, 어쨌든 한 판만 더 가보도록 할게요. 폐기장이네요. 어, 어떻게 또 딱 리뷰하는 거 알고 저 모바일에 있는 맵이 나왔죠. 와, 이렇구나 분위기가. 와우. 자, 일단 거점으로 갑시다. 익숙한 맵이죠?
본부가 활성화되면 점령하고 사수하라.
아, 반대로 돼 있네 이거.
확인. 이동해서 확보하라.
그렇지. 자, 본부입니다. 오른쪽에서 올 리는 없으니까 여기만 막으면 되겠죠? 차차차차. 그렇지. 예, 따돌리기.
항상 넣고 빵빵빵빵빵. 그렇지. 나 혼자, 나 혼자야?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어, 씨. <laughs> 뒤 돌았더니 그냥 영한 줄. 그렇지. 왜 이렇게 많어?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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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우. 처리, 처리. 팡, 팡, 팡. 그렇지. 아따. 오케이. 들어와. 그렇지. 어, 깜짝이야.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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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 뭐야, 렉 뭐야. 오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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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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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거 뭐야, 호버셋이야? 어, 나이스. 정밀공습. 오케이, 준비했고요. 자, 다음 거점입니다. 아, 어. 자, 다음 거점. 아, 이거 너무 여기다 딱 해놓자. 여기 좋다. <laughs> 들어와. 자. 뭐야, 오직 또 먹었어? 끝났네. 아, 아. 자, 어쨌든 이겼습니다. 이기는, 오, 최고의 플레이. 봐야지, 이건 봐줘야지. 최고의 플레이. 와, 깔끔하게 파츠까지 먹으면서 이렇게 본부 모드 리뷰해봤습니다. 이게 본부 모드에서 본부가 뺏기는 순간 본부를 먹고 있던 팀이 그냥 리스폰이 딱 되면서 리스폰 때문에 밸런스가 되게 안 맞는 모드기는 해요. 그래서 좀 호불호가 굉장히 강한 모드인데 그래도 개인적으로 본부 모드는 뭐 좀 나름 주요 거점만큼 재밌습니다. 이거는 본 모드로 좀 추가돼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한번 처음으로 모바일과 리부트를 한번 직접적으로 비교해보는 영상도 한번 찍어봤는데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어떠신가요? 다음번에도 한번 재밌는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구독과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